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오늘 아침 발표된 미국의 사월 소비자 물가가 팔 점 삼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나 지난달 삼월보다 상승폭이 둔화됐지만은 시장 전망치보다는 높았습니다. 이 사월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여전히 팔 퍼센트를 넘는다는 것과 또 전망치를 상회했다는 점에서 시장에서는 일단 악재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분위기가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멀쩡해 보이는 아보카도 수만여 개가 버려진 모습이 소셜미디어에 올라 식량 가격이 치솟고 있는 요즘 상황과 맞물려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우선 오늘 아침에 발표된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LA 시간으로 오늘 아침 여섯 시에 발표가 됐죠. 뭐 모닝뉴스 시간에도 전해드렸는데요. 아, 지난달 사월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됐죠. 연방노동부 이제 발표 내용을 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팔 점 삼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전달 삼월에 팔 점 오 퍼센트가 어, 올랐던 것에 비하면 뭐 오르긴 했지만 그 증가폭이 다소 둔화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하지만 월스트리트 저널과 다우존스 집계 전문가들의 예상치가 팔 점 일 퍼센트였다는 점에서 예상치보다 더 많이 나왔다는 거죠.
음,
팔 점 일 퍼센트보다 뭐 근소하긴 하지만 어찌됐건 더 높게 나왔다는 점에서 이것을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삼월과 비교했을 때는 상승폭이 내려 좀 둔화됐으니까 좋다고 볼 수도 있지만 전망치와 비교하면 전망치보다 더 상회했다는 점에서 안 좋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내려갔으니까. 음.
참 애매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얘기한 것처럼 원래 경제와 관련한 주요 수치가 이제 발표가 되면은 긍정적인 반응도 있고 부정적인 반응도 나오게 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평가를 할지가 좀 쉽지가 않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발표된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그래서 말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측면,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측면이 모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문가들 전망치 팔 점 일 퍼센트보다 다소 높은 팔 점 삼 퍼센트로 오른 것은 분명히 부정적인 결과고요. 반면에 한 달 앞선 삼월에 팔 점 오 퍼센트가 올랐던 물가가 사월에는 팔 점 삼 퍼센트 올랐다는 건 그래도 오르, 그 물가 인상 그 폭이 조금은 둔화됐다는 게 그래, 그런 것은 좀 이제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 물가가 오른 것은 맞지만 또 그 오름세가 소폭, 어, 둔화됐다는 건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참, 어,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느냐는 게 애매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그 주식시장에서도 다우존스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소폭으로 지금 오르고 있고 나스닥 지수는 소폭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식에서도, 그러니까 시장에서도 역시 반응이 좀 엇갈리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 하나의 사안에 대해서 긍정과 부정을 동시에 우리가 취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이 긍정과 부정을 동시에 취할 수는 없고 뭔가 그래도 하나를 좀 택해서 봐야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수치가 좀 긍정적인 거냐 부정적인 거냐 우리가 좀 좀 더 냉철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 일단 역시 긍정보다는 좀 부정적으로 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 반응도 긍정보다는 좀 부정으로 보고 있는 분위기고요. 그러니까 전월인 삼월보다 사월에 그 소비자 물가가 영 점 이 퍼센트 어, 덜 올랐죠. 그래서 상승폭이 둔화된 건 사실이지만 전망치를 상회했다는 거, 어, 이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들이 예상한 전망치 그 정도까지는 좀 내려오지 않았을까 이런 이제 기대가 있었던 건데 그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했다는 거. 그래서 그게 좀 안 좋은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팔 점 삼 퍼센트여서 팔 점 오 퍼센트, 삼월에 팔 점 오 퍼센트보다 다소 낮아졌지만 어찌됐건 팔 퍼센트대의 물가 상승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쪽으로 지금 그 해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대부분 사람들의 컨센서스는 팔 점 일 퍼센트 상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단번에 물가가 잡히진 않을 테니까 삼월에 팔 점 오 퍼센트였으니까 뭐 칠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까지 내려가면 좋지만 단번에 그렇게 힘들 것이고 그래도 한 팔 점 일 퍼센트 정도까지는 내려가지 않을까 이제 이런 기대를 했는데 그게 빗나간 겁니다. 그래서 어, 시장 분위기가 좀 좋지 않고요. 특히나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해 보면 변동폭이 큰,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 중에 변동폭이 큰 게 에너지와 식품 가격 아닙니까? 그래서 보통 이 소비자 물가에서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나머지 물가를 근원 소비자 물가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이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부분을 따로 살펴보게 되는데요. 지금 그 팔 점 오 퍼센트 물가가 올랐던 삼월에 비해서 사월에 팔 점 삼 퍼센트로 다소 상, 상승폭이 좀 둔화된 이유는 가솔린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사월 들어서 가솔린 가격이 육 점 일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그 전까지 고공행진을 펼쳤기 때문에 가솔린 가격이 좀 떨어졌는데 이 가솔린 가격 떨어진 영향을 많이 받아서 사월에 물가 상승폭이 좀 둔화된 거예요. 그래서 이 에너지와 식품 가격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만 놓고 보면 오히려 사월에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가 더 오른 것으로 지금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동폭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다면 근원 소비자 물가는 오히려 삼월보다 사월이 더 올랐다. 뭐 영 점 육 퍼센트니까 크게 큰 차이는 아니라 하더라도 어찌됐건 좀 올랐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이 아무래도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역시 부정적으로 좀, 어, 보는 시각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도 또 긍정적으로 보자 치면은 물가 상승이 정점을 찍었다. 또 이렇게 보는 쪽도 있어, 있어요.
네, 그렇죠. 지난 삼월에 팔 점 오 퍼센트 기록했고 이제 사월에 팔 점 삼 퍼센트가 나왔으니까 상승폭이 둔화된 거고요. 그래서 시장에서 예측한 컨센서스인 팔 점 일 퍼센트까지 내려가지 못했지만 팔 점 오 퍼센트보다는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가 내려갔잖아요.
음. 네.
이제 그런 면에서, 어, 상승폭이 둔화됐다는 건 팩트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삼월에 기록된 팔 점 오 퍼센트가 정점이 아니었겠는가, 지금 이런, 어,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오월 소비자 물가죠. 오월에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오월에 다시 뭐 예를 들어 팔 점 오로 돌아갈 수도 있고 아니면 팔 점 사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식이 된다 그러면 이게 과연 팔 점 오가 정점을 찍은 건지 아직은 우리가 장담할 수 없고요. 그러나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뭐 팔 점 일이라든가 팔 점 영이나 뭐 칠 점 구나 이런 식으로 이번에 팔 점 삼보다 더 밑으로 나온다 그런다면 그럼 확실히 지금 삼월에 나온 팔 점 오라는 것이 결국 정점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아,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정점을 찍었다 그런다면 좀 하락폭이 그렇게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크게 단번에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내려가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정점을 찍었으면 뭐 어떻-, 어떻게든 이제 내려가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일단 희망이 좀 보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점을 찍었다고 하더라도 상승폭의 둔화가 매우 좀 더딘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달에 시장 전망치였던 팔 점 일까지 찍어줬으면 오월 소비자 물가가 칠 퍼센트대까지 내려간다는 기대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팔 점 삼이 나왔기 때문에 과연 오월에 그러면 칠 퍼센트대로 내려갈 수 있을까, 이런 부분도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런 면에서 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 소비자들이 실질적으로 체감적으로 이렇게 느끼는 거는 지금 일 년 전 인상보다는 지난달보다 얼마나 올랐느냐가 사실 더 중요한 거거든요.
네.
음흠.
어떻게 보면은.
네.
근데 지난 이월에서 삼월 동안에는 한 달 동안에 일 점 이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이번 달 삼월에서 사월 동안에는 영 점 삼 퍼센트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런 거 보면은 조금 물가 상승률이 이제는 조금씩 내려, 좀, 조금 더 적어지고 있다라는 이제 그러한 이제 반가운 느낌은 있고 또 좋게 볼 수도 있는 여지가 있긴 한데 부정적으로 보는 측면이 확실히 더 많은 것 같아요.
에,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세세한 것까지 따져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좀 좋지 않냐고 <laughs> 하는 거 어떻게 보면 자기 만족, 자기
음.
네.
만족을 얻기 위해서 살펴보는 거고요. 지금 시, 지금 현실 경제 상황은 그렇게 녹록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연방준비제도가 이제 빅 스텝을 단행하지 않았습니까? 지난주에 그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더 올리면서 이제 빅 스텝을 단행해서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 일각에서는 어제 이 시간에 전해드렸죠. 자이언트 스텝 얘기까지 나온다고 한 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나 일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는 자이언트 스텝 얘기까지 나오는데 문제는 그 사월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가 팔 점 삼 퍼센트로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라 그러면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기대가 있었던 게 사월 물-, 소비자 물가가 물가 지수가 시장 전망치처럼 팔 점 일이나 또는 그보다 더 낮게 나왔다면 뭐 팔 퍼센트나 칠 점 구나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징조고, 그러면 연준이 자이언트 스텝까지는 밟지 않고 뭐 빅 스텝을 한두 번 더 하면서 물가가 계속 좀 쭉쭉 내려가 준다면 그 다음에는 좀 순리대로 가는 이런 식의 어떤 그 이 연착륙을 기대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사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팔 점 삼이 나왔기 때문에 연준이 이제는 강한 금리 정책을 당분간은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지금, 어, 여겨지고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빅 스텝 내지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빅 스텝을 밟았는데도 이렇게 뭐 소비자 물가가 여전히 높은 것으로 나온다 그러면 아 이건 빅 스텝 갖고 안 되고 이제 자이언트 스텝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예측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 오월 수치를 좀 지켜봐야 되겠죠. 사월, 이 오월에 이 빅 스텝을 밟았기 때문에 빅 스텝의 영향에, 영향 이후에 얼마나 이제 오월에 소비자 물가가 이제 내려가는지를 우리가 좀 지켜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소비자 물가 상승폭이 크게 내려가는 모습이 보일 때까지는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은 계속 강하게 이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주식시장의 약세가 지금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지금 나스닥은 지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약세를 보인다는 게 뭡니까? 기업들, 대기업들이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대기업들이 엄청나게 지금 그 기업 가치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기업들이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거죠. 그렇게 되고요. 모기지 이자율은 또 계속 올라가죠. 주택 가격이 내려갈 가능성이 높고 개인 소비도 위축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이제 불경기, 경기 침체에 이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이 중요한 것은 이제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고요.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좀 많이 내려가기를 우리가 좀 기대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찌됐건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될 때까지 앞으로 한 달 동안 굉장히 힘들 것 같, 힘든 한 달이 될 것 같고요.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도 안 좋게 나온다면 어, 그러면 당분간은 정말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발표를 보고서 많은 또 걱정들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